안녕하세요, 여러분. 2주를 쉬고 뵈니까 또 여러분 더 반갑네요. 지난 2주는 첫 번째 주는 제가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쉬었고, 두 번째 주는 이 디렉터 애기가 이제 걸어 다니는데 좀 많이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응급실 가고 막 그래서 경황이 없어서 공지도 못 올릴 <laughs> 정도로 이렇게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고 치료하면 된다고 하니까 뭐 됐고요. 그 이제 경황이 없는 중에 저희가 이제 2만 명이 거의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동안 계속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격려의 글도 써주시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성원해 주시는 2만 명 이벤트를 저희가 하기로 지금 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사연을 써서 보내주시면 그 중에 한 3분 정도를 저희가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려고 해요. 어떻게 해드리려고 하냐면 저하고 화상으로 이렇게 한 30분 정도를 상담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3분 정도를요. 그리고 또 한 10분 정도는 이제 앞으로 공지가 한번 올라갈 텐데, 이게 이제 2만 명 그 공지가 올라갈 텐데, 그 공지 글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중에 10명 정도, 이게 이 새로 나온 책이 있어요. 이 책을 이제 여러분에게 증정을 하려고 해요. 이 책은 한 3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내용이 좋고 이 심리치료에 되게 효과적인 부분이 있다고 해서 추천을 받아서 판권을 샀고 또 이걸 번역하는 작업들을 한 3년에 걸쳐서 했습니다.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우리 이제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이 미국에 가셨는데 그분과 또 다른 여러분의 도움을 받아서 한 3년에 걸쳐서 제가 게을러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책의 이제 내용을 좀 더 소개를 할 텐데요. 이제 나온 지 며칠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한 3, 4주 정도 이 책의 내용의 중요한 부분들을 함께 나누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책을 좀 사주시면 되게 감사하겠고요. 또 안 사셔도 한 3, 4주 동안에 이 책이 어떤 내용이고 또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 책은 처음에 제가 이 책을 소개를 받았을 때 마음속에 조금 망설임이 있었어요. 왜 그랬냐면은 실은 제가 그동안 계속 이렇게 숨쉬기 또는 몸을 이렇게 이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계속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실은 함께 연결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그 몸과 마음이 연결된 지점의 치료를 어떤 부분에서는 하고 있어요. 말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공부를 시작할 때, 심리학 공부를 시작할 때는 대체로 이제 뭐 심리학자들, 그러니까 프로이트부터 시작해서 행동심리학, 인지심리학, 뭐 가족 상담학, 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 그것들이 이제 상담의 프로그래밍을 해서 또 사람을 상담하기도 하고 그 기법들을 주로 상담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상담은 대체로 다 이제 언어 치료죠. 언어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치료하는 치료인데, 최근에 이제 과학이 발달하고 MRI, 뭐 자기 공명 동영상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렇게 발달이 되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지금은 뇌의 움직임을 굉장히 정밀하게 촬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우울한 사람들의 뇌의 흐름들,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겼느냐, 또 감정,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 또는 뭐 감정 조절이 힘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뇌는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어떤 이상이 있길래 그렇게 이렇게 잘 치료가 되지 않는가, 이런 부분들을 이 뇌를 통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었고요. 이런 촬영뿐만 아니라 이제 뇌의 이 분자 생물학의 구조까지도 이제 되게 미세한 부분까지 관찰하는 그런 발달이 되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프로이트나 아들러나 융이나 최근에 뭐 비온이나 굉장히 많은 심리학자들이 이런 과학적인 검증이 아닌 어떤 관찰과 심리학적인 분석을 통해서 말하던 것들을 생물학적인 기반에서 접근하고 또 치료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뇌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뇌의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뇌의 어떤 부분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이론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떤 지금 문제들이 이제 생기게 됐냐면은, 우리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에 큰 상처를 입고 그 상처가 우리의 마음속에 흔적을 남기게 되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트라우마라고 말을 해요. 인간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한 70% 정도는 상당히 큰 상처, 이 트라우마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20% 정도는 이 트라우마가 내 마음속에 남아있고 그것이 내 삶에 직접 영향을 끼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냐면은 마음속의 상처들 때문에 그 상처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의 흐름이 어떤 부분에서 사로잡혀 있는 것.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만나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의 삶이 흔들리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을 다 견뎌내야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을 이렇게 연구를 하고 이제 이 현대의 뇌과학이 연구를 하면서 이제 느끼고 또 앞으로 연구를 하게 된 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트라우마 치료들을 하면서 이 언어로 그 트라우마에 접근하고 말을 통해서 함께 나누면서 치료했던 치료들이 그렇게 높은 치료를 이렇게 보여주지는 못했다. 그렇게 효과적이지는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그게 왜 그렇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 심리적인 상처들은 우리의 몸과 연결된 어떤 부분에 그 상처의 흔적을 남기게 된다. 그래서 이 깊은 상처, 깊은 스트레스는 이 몸의 어떤 부분들을 풀어내지 않으면 치료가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다 라는 어떤 견해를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정신의 치료와 몸의 어떤 연결점들을 상당히 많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책은 뭐냐면은 실제로 그 상처나 트라우마에 접근하기보다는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이완하고 우리의 뇌가 점점점 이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지금 뇌에 대해서 말하자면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뇌신경 가소성이라는 거예요. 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뇌는 이제 뉴런, 수십억 개의 뉴런이 우리의 뇌 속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뇌 속에 있는 뉴런들이 다 활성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활성화되어 있는 쪽으로 이 뉴런들이 깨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화를 내는 쪽으로 계속 많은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면 내 뇌는 화를 내고 화 쪽으로 연결되는 어떤 시스템이 굉장히 그 길이 아주 고속도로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뇌는 쓰면 쓸수록 그쪽으로 발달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고 느끼고 화내고 감정으로 모든 것들을 느끼는 것들이 실은 요게 요만큼 화가 날만해. 그래서 화가 나. 또는 요만큼 화날 만해. 그래서 화가 날만해. 또는 요만큼 감사해. 요만큼 기뻐해. 이런 것들이 객관적이라는 게 아니죠. 객관적이 아니에요. 그리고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뇌는요, 감사를 잘 느끼는 뇌가 있고요. 어떤 뇌는 분노와 공포, 두려움을 잘 느끼는 뇌가 있어요. 어떤 뇌는 스트레스를 별로 잘 안 느끼는 뇌도 있고요. 어떤 뇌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과하게 느끼는 뇌도 있어요. 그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산도요, 산에 길이 없는 산도요, 여러 사람이 지나가면 이 길 발자국을 따라서 이제 그게 길이 되거든요. 이게 뇌가 똑같아요. 그래서 어떠냐면은 이 잘 쓰고 잘 연결된 부분은 잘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잘 연결된 부분이 우리의 긍정적이거나 우리를 힘을 주거나 또는 굉장히 융통성 있는 생각을 하게 길이 나 있다면 좋을 텐데, 어떤 뇌는 되게 두려움에 취약해서 자꾸 두려움이 자극받고 스트레스를 자극받고 걱정하는 대로 발달되어 있는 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그것들을 풀어내고 새로운 그 뇌를 강력하게 좋은 쪽으로 이완과 또는 새로운 가소성의 원칙에 따라서 새로운 길을 내는 훈련을 10단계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10단계를 따라서 이 책이 이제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개인이 이걸 가지고, 이 책을 가지고 읽으면서 이렇게 연습하기가 있거든요. 이런 연습하기를 녹음을 해가지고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편안한 자세로 눕거나 앉아보세요. 당신의 감각을 활짝 열어 주위를 느껴보세요. 소리, 색깔, 빛, 주위 환경을 경험해 보세요. 피부에 닿는 공기의 감촉, 당신을 감싸고 있는 것들과 신체가 닿는 모든 감각들, 이렇게 해서 이 연습이라는 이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녹음을 해서 이렇게 딱 틀어놓잖아요. 그리고 그대로 따라서 마음을 흘러가게 하면 이게 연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을 계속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책은 무엇과 같냐면은 자, 예를 들면 제가 헬스를 오늘부터 배우기 시작하는데 헬스를 하는 방법이 몇 단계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헬스를 할 때마다 내가 자, 걸어가는데 보폭을 몇 센치로 걸어보세요. 어깨를 조금 힘을 빼세요. 자, 다리를 걸을 때는 눈을 조금 위로 뜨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안내의 멘트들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연습을 계속 여기에 나오는 연습 사용해서 날마다 녹음해서 듣고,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아요. 긴 거는 뭐 3, 4분 걸리는데 짧은 거는 2, 3분에도 끝나요. 그걸 녹음을 해서 이렇게 숨 쉬면서 들어보고 또 마음을 따라가고, 그러니까 대체로 이것은 이제 근육을 이완시키고 이렇게 생각이나 생각의 흐름들을 우리가 평소에 하고 있는 것들과 다른 길을 내서 뇌가 평화로워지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의 뇌의 어떤 부분들은 되게 평화롭고 또 창의적이고 융통성 있고 말랑말랑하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요. 어떤 부분들은 화를 내고 두려워하고 싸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싸우는 부분은 점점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불안을 제거시키고 좋은 부분들을 활성화시켜서 우리의 뇌 신경 가소성의 어떤 부분들을 새롭게 평안하게 스트레스에 강하게 사랑할 수 있게 또 우리 자신들을 강건하게 만들어주는 방법들을 10단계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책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책을 설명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 속에 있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기로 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봐요.